진보란 무엇인가? 진보란 사회와 문화가 집단적 합의를 향해 나아가는 움직임을 뜻한다. 합일이 없다면 각기 다른 목표를 지닌 필멸자들은 서로 부딪혀 마찰과 분쟁, 전쟁을 야기할 것이다. 합일, 그리고 평화와 번영은 집단 전체가 하나의 대의, 보다 우월한 자의 대의를 따를 때 비로소 이룩할 수 있다. 제어되지 않은 자기중심주의, 특히 자유의지라는 잘못된 명칭으로 불리는 그 충동은 합일에 이르는 것을 막는 진정한 적이다. 자유의지는 말살해야 한다. 뇌를 조종하는 것이 핵심이다. 네더릴의 올챙이는 이를 위한 도구로서 완벽하다. 올챙이가 주입된 뇌는 자기중심주의에서 벗어나 합일이라는 대의를 따른다. 올챙이가 주입된 뇌는 행복한 뇌다. 합일의 적에 대한 싸움 외에는 어떠한 갈등도 없다. 또한 뇌를 조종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자유의지에서 오는 여러 고민에서 해방된 자는 필멸자의 형태로 인한 여러 약점에서도 벗어난다. 그리하여 뇌는 강철 같은 신체 안에서 영원히 살 수 있으며 나아가 먼 곳에서도 신체를 조종할 수 있다. 이것이 진보다. 이것이 궁극의 상태이다. 엠버 고타시경.